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은 유튜브에서 안녕하세요를 유하라고 하더래요. 유하. <laughs> 어색해. 자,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펜텔을 잊어먹었었는데 이번에 우연찮게 문방구에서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쿠레타케와 펜텔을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캘리를 배우시면은 특히 이런 A4 용지 사이즈에다가 글을 쓰는 경우는 요 두 가지 펜이 거의 양대 산맥이라고 보면 되고요. 뭐 붓으로 쓰시는 분, 보드마카로 쓰시는 분 이런 분 있지만 그래도 캘리그라피 하면은 가장 많이 생각나는 게 요 두 펜일 겁니다. 얘는 펜텔 블랙 칼라 브러쉬고요. 얘는 쿠레타케 22호입니다. 요거 두 개를 이제 비교할 건데 왜 써야 되냐? 왜 둘 다 비교를 해야 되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아마 제일 큰 거는 붓촉에 의한 거겠죠. 자, 붓촉이 지금 비교해보면 얘가 펜텔, 얘가 쿠레타케입니다. 좀 더 꼬질꼬질한 게 쿠레타케예요. 똑같은 사이즈로 놓고 봤을 때 보이시나요? 이게 원근감 때문이 아니라 펜텔이 조금 더 미세하게 0.1mm 정도 좀 더 두껍고 또 살짝, 아주 살짝 길어요. 이게 글을 쓰는 데 있어서 어마무시한 차이를 냅니다. 그리고 붓의 강도가 좀 더 다른데 얘로 이제 선을 일정하게 긋는다고 하면은 자, 똑같은 힘으로 선을 그어 볼게요. 자, 제가 요만큼 눌러서 요만큼 눌러서 선을 그었습니다. 똑같은 힘으로 이제 펜텔을 눌러서 써보도록 할게요. 펜텔 눌려서 선을 써보면은 제가 더 누른 거 아니에요. 더 누른 거 아니에요. 미세하게나마 쿠레타케보다 살짝 더 굵어요. 그리고 끝에 보시면은, 아니 물론 이건 제가 두 번 찍긴 했는데 여기 끝에 여기 제일 보면은 카메라로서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끝에 처리가 조금 더 펜텔이 매끄럽습니다. 그렇다고 쿠레타케가 나쁜 건 아니에요. 이걸 좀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쿠레타케로 최대한 두껍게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제가 충분히 짜서 쿠레타케로 가장 두꺼운 선을 그려봤고요. 갈필이 다시 안 나오게. 자, 갈필이 살짝 나오죠. 두껍게 쓰면은 갈필이 나요. 잉크가 모자라니까요. 자, 근데 펜텔도 한번 두껍게, 얘도 똑같이 짰어요. 하는데 얘는 어휴, 보이십니까? 펜텔은 최대한 두껍게 썼을 때 쿠레타케보다 훨씬 더 두꺼운 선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야, 여기서 이제 차이가 확인됩니다. 얘 쿠레타케, 이게 펜텔. 그리고 좀 보시면은 먹의 색깔도 살짝 다릅니다. 요걸 이용해서 이제 글을 써야 되는데, 쿠레타케도 쿠레타케만의 장점이 있고 펜텔도 펜텔만의 장점이 있어요. 쿠레타케는 먼저 아까도 저기 이제 저 선에서 예시를 들었듯이 분모가 약간 좀 억세니까 쓰기가 조금 더 초보분들한테 쉬워요. 그리고 작은 글씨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얇은 글씨를 편하게 쓸 때에는 쿠레타케가 <laughs> 무심코 귀찮아를 썼는데 절대 영상 찍는 게 귀찮은 게 아닙니다. 그래요. 영상 찍는 거 행복하다고 하자. 조금 더 쿠레타케 펜텔에 비해서는 요 정도의 일정한 크기에 일정한 두께의 얇은 선을 뽑아낼 때는 훨씬 더 편해요. 그런데 펜텔은 아무래도 분모가 낭창낭창하고 힘 조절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귀찮아 안 쓰고 행복하다만 똑같이 한번 자, 어때요? 제가 이것도 이 선도 그리고 여기랑 여기 선도 여기 다 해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선도 제가 최대한 똑같이 쓰려고 했는데 두께 변화가 얘에 비해서는 이 글에 비해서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만큼 펜텔은 쓸 때 신경을 좀 써줘야 돼요. 근데 또 반대로 말하면은 이 신경을 쓰는 만큼 글이 예뻐진다는 거예요. 어떤 때? 글의 두께와 두께에 강약을 둘 때 글이 많이 예뻐져요. 자, 예를 들어서 보이시나요? 최대한 <laughs> 제가 강약을 주면서 써봤는데 이 글보다는 조금 더 다이나믹해지죠? 자, 쿠레타케로 한번 제가 요 스타일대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강약을 주는 글, 비교니까 왠지 아이고, 좀 잉크를 좀 짜내고, 펜텔을 사니까 쿠레타케 잉크가 없네요. 두껍게 쓰고 얇게 쓰고, 이게 잉크가 없어서 그런 거가 아니라 이 자체가 쿠레타케 자체가 아무리 두꺼워봤자 펜텔을 잘 못 따라가요. 그리고 아까 펜텔 이것도 더 두껍게 쓰려면 두껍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쿠레타케는 이게 갈필이 나서 그런데 이게 최선입니다, 거의. 이거 이상 가면은 선이 갈필도 나지만은 그러한 뭐라고 해야 되죠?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자유롭지 못해요. 그래서 결론은 두 개 다 사시라는 거예요. 두 개 다. 두 개 다 그만의 장점이 있으니까요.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거 먼저 사야 되지? 고민을 하시지 말고 두 개 다 사셔서 다 많이 써보고, 그리고 처음 배울 때는, 선 연습할 때는 쿠레타케를 좀 애용해 주세요. 그리고 익숙해지면은 요 펜텔 이용해 주시면은 좀 더 원활한 캘리 라이프가 되지 않을까요? <laughs> 예, 미숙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만 줄이겠습니다. 다시 유하. <laughs>